하늘을 알 것 같죠. 나의 이 맘을 알까요? 그대는 좋은 말 함께해요. 우리가 만난 시간은 너무나 소중하죠. 라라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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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그대는 나의 행복인걸요.
안녕하세요, misingkkoon_wife입니다. 어, 오늘 이번 강좌는 그 목도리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끼워서 쓸 수 있는 목도리고요. 성인하고 아동 사이즈를 알려드릴 텐데요. 이렇게 원단은 뭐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이용하셔도 되는데, 뒷면은 이제 극세사 원단, 그리고 앞면은 그 패딩 원단, 바스락거리는 패딩 원단 아시죠? 네, 그 이제 폴리, 폴리로 된 얇은 원단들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보통 뭐 안감으로도 많이 쓰시는 원단들이죠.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음, 아주 간단해요. 일단 준비물은 겉감으로 쓸 원단과 안감으로 쓸 원단이 필요하고요. 저는 이제 아동용 사이즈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겉감 하나, 뒤에 안감 하나 이렇게 잘랐는데, 네. 아동용 사이즈는 이 가로 길이가 구십에 세로가 십삼, 성인용 사이즈는 백 센티미터 정도, 백에 한 십오 이렇게 해주시면 맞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앞쪽에 주머니를 하나 넣고 싶다, 이렇게 간단하게 뭐 아이들 이렇게 하고 있다가 손에 들고 있던 뭐 장난감 잠깐 잠깐씩 넣는다든지, 뭐 지폐나 동전 잠깐씩 넣는다든지 그러실 때 필요하다 하시면 이렇게 한 시-, 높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달릴 거거든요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, 이 폭은 아동은 십삼, 성인은 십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, 이 내부 안에 좀 솜이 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집에 이제 좀 가지고 계신 솜을 넣어주실 겁니다. 네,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자, 이제 이 안감의 겉부분과 이 겉감의 겉부분을 마주보게 놓으시고요. 이쪽쯤에 창구멍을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두시고 테두리를 박아주시면 되시는데요. 일단 이 사이에 주머니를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이에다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사이에 넣어주기 전에 이 윗부분을, 주머니 될 윗부분을 접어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머니 될 윗부분을 두 번을 접어서 박아주고요. 박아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 부분에 주머니가 이렇게 달려야 되겠죠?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 달려야 손을 넣었다 뺐다 겉부분과 겉부분이 이렇게 돼서 모두 이 안감의 겉부분과 마주볼 수 있도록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주머니는 덮일 수 있도록 저는 이 정도쯤에서 시작을 할까 했는데 반대쪽에서 시작을 할게요. 이 부분은 고정시키기 위해서 좀 먼저 박아두고요. 네, 주머니를 고정했습니다. 자, 이제 창구멍을 내고 박아줄 건데요. 어, 이제 창구멍을 내줄 때도 가장 좀 티가 안 나는 곳에 창구멍을 내주면 좋아요. 그래서 이쪽은 이제 주머니 있는 곳이고 이쪽으로 쭉 갔을 때 이 부분, 저는 요 밑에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한 오, 여기서부터 오 센티미터 정도 띄고 여기서부터 한 십 센티미터만 창구멍을 내서 이쪽 부분이 이제 목도리를 다 만들었을 때 아래쪽으로 향하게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만 떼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창구멍을 이쪽으로 줄게요. 그럼 저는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지금 재단을 조금 대충 하는 부분이 있어서 재단을 정확하게 하신 분들은 정확하게 수침핀을 꽂으시고 하셔도 좋아요. 여기서 오 센티미터만 있습니다.
네. 이렇게 됐을 때 제 귀퉁이는 뒤집었을 때 예쁘라고 삼각형으로 잘라주었습니다.
이렇게 잘라주고요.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 창구멍으로. 자, 이렇게 뒤집어 봤는데요. 이제 모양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쌍침을 한번 해주는데, 쌍침을 하고 여기 위에 있는 이 터진 창구멍 부분은 막아주지 않을 거예요. 아직. 나중에 쌍침을 여기까지만 해준 다음에 나중에 솜을 다 넣고 그 다음에 막아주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쌍침을 한 번씩 쭉 돌아가면서 해줬는데요. 뭐 이렇게 사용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여기에 이제 좀, 어, 솜이나 이런 보충제를 넣어주고 싶다 하시면 솜을 넣어줘도 되고, 그 다음에 굳이 솜을 넣지 않고 그 패딩, 어, 누빔 원단 있죠? 아예 그런 누빔 원단, 어, 겉에 이제 그 패딩 원단인 그 폴리 원단하고 얇은 폴리 원단하고, 어, 솜이 누빔이 되어 있는 그런 본딩이 되어 있는 그런 원단을 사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완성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창구멍만 빼고 다 해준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솜을 넣어주시면 되고, 이 부분을 이렇게 이 부분을 십삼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여기 부분 이제 막아주시면 끝이에요. 요거 이제 창구멍 막고 이렇게 해서 이 뒷부분을 이렇게 박아주시고, 그럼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여기로 이걸 넣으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목도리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저는 솜을 한번 넣어볼게요. 솜을 넣는 것보다 어, 네, 편할 것 같아요. 그 본딩 누빔된 원단을 사용하시는 게 편하실 것 같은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네, 솜을 대충 펼쳐가지고 넣어봤고요. 이제 솜을 넣어주시면 문제가 뭐냐면 이제 세탁할 때, 어, 이렇게 좀 뭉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세탁하실 때 뭉칠 수가 있으니까 솜을 넣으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패딩처럼 이렇게 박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한번 그렇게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감을 이제 해볼게요. 창구멍 부분은 손바느질 잘하시는 분들은 손바느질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저는 그냥 이렇게 접어서 박겠습니다. 창구멍을 막고 쌍침.
방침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솜이 세탁할 때 뭉치지 않게끔 중간중간 박아줄 건데요. 일단은 여기서 한 요 십삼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접어서 여기를 한번 박아주실 거고, 그 박아주실 곳을 미리 표시를 좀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여기 하나, 자, 이런 식으로 목도리가 완성이 됩니다. 네, 귀엽죠? 자, 한번 세탁을 한번 해볼게요.
나의 행복인걸요.